경제위기, 그 다음에 실물경기 침체로 인한 은행권에서 보수적으로 자금 회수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자금 회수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따지면 두 가지죠. 대출 상품을 없애고 대출을 막든가, 여기에 추가로 시중금리를 자체적으로 인상시키는 것. 두 가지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순간은 은행권에서 대출을 회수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저금리고 뭐고 간에 그때부터는 위험해지기 시작한다. 지금 금리 인상 이야기 많이 했죠. 금융채 금리 오르고 국채금리 올라서 코픽스도 오르고 해서 시중금리는 이미 오르고 있고 대출마저도 막고 있다. 국민은행 올해 말까지죠. 이천만 원 초과 신용대출 중단해버렸어요. 신한은행도 이십삼 일부터 신용대출 중단, 비대면 대출 중단했다. 하나은행, 하나원큐 신용대출 중단했다. 비대면 신용대출 상품 중단했죠. 우리은행에서, 농협에서 비대면 신용대출 한도 오천만 원 낮췄죠. 카카오뱅크에서도 마통 신용대출 중단했고, 케이뱅크에서는 금리 인상 들어가기 시작했다. 즉 은행권 회수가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금리도 증감액 추이하면서 일 금융권, 이 금융권 구월부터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 수준이다. 그래서 구월부터 뭐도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금리도. 대구은행 같은 경우 지방에서도 비대면 가계대출 취급 중단했고, 경남은행에서도 비대면 직장인 공무원 신용대출 소득을 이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축소했고, 전북은행에서도 신규 취급 갱신 대환 중단해버렸다. 그러니까 저금리로 너무나도 많이 빌렸다. 그래서 가계대출이 너무나도 많은데 위험하다. 그래도 은행에서 더 회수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마구 빌려주죠. 예를 들어 예전에 일본 같은 경우도 엘티브이를 백이십 퍼센트까지 해줬다. 일억짜리 땅을 사는데 일억 이천만 원을 빌려준다. 왜? 땅이 이천만 원 이상 오를 게 뻔하기 때문에 안 되면 담보로 회수하면 되겠다. 이런 시기일 때는 마음껏 빌려줬죠. 그러다가 나중에 바젤 원 도입되면서 대출을 중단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금리를 올렸고 부동산 시장이 무너졌죠. 리먼 때도 바젤 투가 도입되던 시기였죠. 서브프라임이라고 하죠. 신용 안 되는 사람들한테 마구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다. 그런데 담보의 위험이 가중치 되니까 정부에서 추진하는 금리 올리는 것도 있었고, 그러면서 회수하기 시작하고 은행권에서 대출을 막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무너졌죠. 우리나라도 지금 바젤 쓰리가 이천십이 년에 도입됐어야 하는데 미루고 미루고 이천십팔 년에 도입되니까 그만큼 거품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 리먼 터지고 나서 가계대출이 지디피 대비로 감소 추세였는데 우리나라는 그 이후에도 계속 증가했다. 그러니까 부동산 완화 정책이 미친 정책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완화했어야 된다, 건설업 살려야 된다, 경제 논리랍시고 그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 내수시장 죽었죠. 소비심리 감소했죠. 집값 오르면서 인구 감소하고 있죠. 그런 많은 폐해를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완화해줘야 된다, 이딴 얘기나 하고 있는 거다.
준비하고 있죠. 아주. 은행 대출 재개 기다린다. 새해 대출 쏠림 우려된다. 저 제한들이 일단 십이월까지 걸린 거고, 내년 일월부터 또 새로운 계획이 나오니까 그때 막 빌리면 되겠다. 근데 문제는 올해 이만큼 빌려줬으면 내년에는 이만큼밖에 안 빌려줄 거다. 구월부터 바젤 쓰리 주요 은행들에 대해서 들어갔으니까 대출 제한을 들어갈 거다. 그리고 올해 예대율 역시도 가계대출을 백십오 퍼센트로 늘렸고 위험도를, 그 다음에 기업대출을 팔십오 퍼센트로 줄였는데 가계대출 쏠림 현상이 심해서 가계대출이 이미 너무 많이 받았더라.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계 쪽 대출 제한은 올해보다 더 타이트하게 들어갈 것이죠. 일월 되면은 어느 정도 한도가 풀리긴 하겠죠. 그리고 지들도 실적 올려야 되니까 열심히 팔겠죠. 근데 올해보다 더 빨리 대출 중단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내년 유월엔 보유세 인상되는데 엄청나게 지금 보유세율 인상됐고 거기에 공시가격까지 인상되고 있어서 내년 초에 엄청나게 팔아먹으려고 할 텐데 그거 영끌해서 받아주면은 이후에 시중금리는 올라가죠. 그 다음에 대출은 더 안 나오죠. 굉장히 문제가 더욱 커질 것이다. 그러니까 새해 초에 저금리 대출 마지막 기회다 해가지고 영끌하는 거 미친 짓이라는 거죠. 연말에는 확실히 빗장 걸었죠. 내년 일 분기에도 안 푼다. 내년 일 분기에 대비한다고 그러는데 신용위험 산출 개편안에 따라 바젤 쓰리 조기 도입 당시 승인 조건으로 기업 대출 비중을 제출했고 이를 맞추기 위해 가계대출을 조이기 때문이다. 예전에 가계대출이 대부분 막 차지했다면 이번엔 같은 금액이더라도 기업대출 비중을 늘리겠다 이런 거죠. 여기에다가 이 전체적인 것도 어떻게 돼요? 기업대출 비중을 늘리는데 전체적인 대출도 줄일 것이다. 바젤 쓰리 때문에. 그러니까 가계대출이 받을 수 있는 거는 이만큼에서 요만큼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부동산 시장에 유입되는 유동성은 가계대출에서 많이 들어오죠. 특히 주거시장에 들어오는 유동성은. 그렇다면은 유동성 장세는 이미 끝났고 들어올 유동성도 한계가 있는데 저금리만을 가지고 유동성 장세라고 우기면서 집값이 계속 뛸 것처럼 말하고 있다. 문제라는 거죠. 가계대출 규제 당분간 지속한다고 하죠. 자, 일 분기 얘기했고 상반기 이야기 나왔어요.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위해 대출을 억제해 나가기로 했다. 어쩔 수 없죠. 뭐 일본에서는 그 집값 떨어지던 시기에 대출 더 풀어줬나요? 총량 관리 계속 해야 돼요. 다만 올해 건 이미 다 썼기 때문에 내년에 그나마 올해 말보다 조금 더 풀린다는 거지 제한하는 추세는 이어질 것이다. 즉 올해 엄청나게 풀었던 가계대출이 내년에는 훨씬 더 줄어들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금리이기 때문에 예금은 줄고 대출이 늘어간다면 내후년에, 그 후년에도 계속 은행권에서 대출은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그런데 금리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금리도 오르고 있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안 해줄까요? 부동산으로 돈 벌어 처먹는 인간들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라도 더 팔려고 나중에 망하든 말든 지금 나올 때 마지막 기회니까 받아라, 이딴 개소리나 짓거리고 있는 거다.
자, 금리 다시 오르고 있죠. 좌불안석이다. 대출금리가 앞으로 올라 이자 상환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지 않을까 불안감을 호소합니다. 분명히 이천이십 년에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간 기준금리는 요거는 정상이 아니라 경제위기 대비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풀어주지 않는다는 건 경제위기가 장기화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경제위기가 장기화된다는 것, 그리고 물가 상승률이 낮다는 것, 생필품은 오히려 올려버리고 전체적인 물가 상승률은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경제가 위험하다는 거죠. 돈이 안 도니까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유동성 장세라고 우기고 있으니 그거에 속아서 원래 올해 영끌한 사람들은 작년에 영끌을 할 수도 없었던 사람들인데 금리 떨어지니까 아, 저 정도는 갚을만 하겠다 해서 들어간 거죠. 이 상황이 가장 위험하다 그랬죠. 부동산은 버블에 가까운 것 같다. 버블에 가까운 게 아니라 버블이죠. 경제성장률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올라갔고 이제 시중금리 오르고 있다. 빚투로 부동산 하신 분들은 상당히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리먼 때처럼. 자, 내년에 금리 또 인상된대요. 보금자리론 금리 또 인상된대요. 최저. 보금자리만 오르겠어요? 나머지들도 계속 나오겠죠. 주담대, 그 다음에 신용대출, 전세자금대출 다 금리 오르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도 더 오를 것이다. 이제 경매로 몰리고 있죠. 지금 집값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경매가 기회다 라고 하면서 유도하는 인간들 굉장히 많을 것이다. 속지 말라는 거죠. 말도 안 되죠. 경매도 대출 똑같이 들어가는데 저금리 기조, 대출한도 축소의 영향에 더해 풍부한 유동성.
이 뭔 개소리야!
대출한도가 축소됐는데 왜 풍부한 유동성이죠? 그러니까 지금 경매팔이로 이제 슬슬 갈아타고 있는 사람들 많다. 그런 말에 조심해야 되죠. 넘어가면 안 되죠. 경매는 특히 권리 분석까지 들어갔는데 집값 떨어지는데 경매 비싸게 받았는데 권리도 제대로 못 찾는 경우가 늘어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하죠. 근데 누구를 유도해요 지금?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이 몰리고 있다. 경매 원래 이십, 삼십 대들이 많이 했어요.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을 몰리고 있는 거는 중장년층이 이제 경매 시장에도 빠지고 있다는 거죠. 이십, 삼십 대들이 몰리고 있고, 즉 경매 처리하는 것들도 비싸게 팔아 넘기고 있는 중인데 그걸 아는 사람들은 빠지는데 부동산 시장에 무지한 젊은 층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 내년에도 신용대출 어렵다고 하죠. 내년에 될 것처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고금리 시장 기웃하고 있대요. 저금리로 인한 풍부한 유동성, 그런데 저금리로 받을 수 있는 대출은 막혀있다. 즉 그래서 고금리로 들어간다는 것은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란 거죠. 저금리니까 버틸 수 있다. 그게 아니라 저금리니까 규제 들어갔다. 더 이상 영끌하지 말라고. 근데 그 와중에 멍청하게도 고금리 시장을 기웃거리며 고금리로 대출을 받아서 들어간다 라는 건 굉장히 무너질 짓을 자초하고 있다. 금리 상승으로 서민 목 조른다. 이게 부동산 잡겠다고 금융질서 교란이에요? 개소리 하지 말고. 금리는 원래 언제부터 올렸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올렸어요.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근데 지금 경제 위기로 인해서 미중 무역전쟁으로 한번 낮추고 코로나로 인해 또 낮추고 해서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낮춘 거죠. 금리 상승으로 서민 목 조른다가 아니라 금리 이렇게 낮추면서 대출받지 말라고 구일삼 정책 쓰고, 예전에 그 전에 육일구, 팔이, 구일삼, 십이, 십육, 이번에 뭐 조정대상 지역 확대 다 대출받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대출이 엄청나게 위험 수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데 서민 목 조른데요. 영끌을 유도한 언론들이 누구냐? 니들이 유도해놓고 이미 바젤 쓰리로 인해서 은행권 대출 규제는 확인된 상황이었고, 경제 위기로 인해서 떨어진 기준금리 인하는 대출금리가 결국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 대출을 받는 게 미친 짓이라고 여러 번 경고했음에도 지가 살겠다고 서민들 목을 거기다 걸어줘 놓고서 누구한테 목 조이기 하고 있다고 그래요. 지금 정책이 만들어낸 대출 난민 해가지고 비규제 지역으로 간다고 그랬죠? 대출 난민이 아니라 뭐예요? 실거주할 것도 아닌데 규제 피해가는 것들을 대출 난민이라고 하고 있어요. 정부의 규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떠도는 개소리 하지 말고 투기꾼들 난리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샤워실에 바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영끌 금지령 얘기하는데 맨날 사다리 걷어찬대요. 중요한 건 사다리가 아니라 사다리를 없애고 걸어서 올라갈 수 있을 높이까지 낮추는 것이 문제인데 니들이 부추겨서 자꾸 사다리다 사다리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퇴직연금 깨고 영끌하고 있다. 분명히 정부에서도 하지 말고 분양받아라 차라리. 그리고 뭐 기다려라, 지금 사지 말아라, 빚내서 집 살 때 아니다, 여러 번 경고했는데 안 믿은 거죠. 수그러들던 영끌 매수 다시 시작된다 또 이러고 있어요. 대출 규제 들어갔는데 당하는 거죠. 가계부채가 얼마나 올라왔어요? 지디피 추월했습니다. 이제 삼 분기 나왔어요. 문제는 뭐예요? 가계부채는 증가하는데 처분 가능 소득 증가율은 떨어지고 있다. 처분 가능 소득이 뭐예요? 실사용 가능 금액이죠. 예를 들어서 월급이 삼백만 원 받는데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백오십만 원이 남았다. 그렇다면은 소득은 삼백이지만 처분 가능 소득은 백오십이라는 거죠. 즉 이 처분 가능 소득이 직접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인데 이 처분 가능 소득은 줄어들고 가계부채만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위기에서도 영끌해라, 영끌하도록 가계대출 풀어줘라 라고 주장하는 언론들이 과연 국민을 위한 언론이냐, 지들 입속만 차리는 언론 아니냐. 코로나 대출 만기, 지금 자영업자들이나 뭐 중기 소상공인 지원 대출 이거 내년 삼월에 만기 유예 끝나는데 요거 유월까지 연기됐죠. 이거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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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는 거. 원래 올해 구월이었어야 되죠. 위기로 인해서 미뤘던 것들이 터지기 시작하면 거품은 더 빨리 터질 것이다. 부채 얼마나 늘었어요? 처분 가능 소득 줄었고 빚 늘었고 평균 부채 보유액 누가 많이 늘었어요? 삼십 대 이하. 그 다음에 사십 대. 나라를 장기적으로 이끌어 가야 할 생산 인구인 이십, 삼십, 사십 대가 가계빚이 급증했다. 그동안에 오십, 육십 대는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죠. 즉 이들이 처분하고 이들이 영끌해서 집을 사고 있었다. 특히 삼십 대 이하가 끝물 중에 끝물이라는 상황이 많이 보이는 거죠. 특히 언제부터? 이천십구 년부터. 여기에 엘티아이라고 하죠. 지금 삼십 대 이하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 년에 엄청나게 증가했죠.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에요. 소득은 줄어드는데 부채만 엄청나게 내고 있다. 영끌하고 빚투해서 요거 가지고 자산시장 거품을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겠거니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데 삼십 대들이 안 그런데 나 혼자만 그러고 오십, 육십 대들이 그런다. 그렇다면 그때는 돈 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삼십 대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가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거품이 쌓이고 있지만 내가 팔 때 받아줄 사람이 없다는 뜻이죠. 결론, 삼십 대 이하 대출 증가 위험이죠.
여기에 은행권 대출 제한 들어가기 시작했고 시중금리 인상되기 시작했다. 그런 와중에도 뭐 주거 사다리 운운하면서 대출 풀어라, 혹은 이 와중에도 아직도 영끌하고 있다. 일단 개소리 믿지 마시고 지금 자전거래나 여러가지 불법, 편법 증여 등 이런 거래로 가격 띄우기가 들어가기 시작했다. 그런 거에 넘어가서 집값은 계속 오르겠거니 믿는 순간이 앞으로 남은 인생을 빚의 노예로, 은행의 노예로 살게 만드는 지름길이다 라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